최근 한국은행이 주택 가격이 오를 것 같다고 발표해 화제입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사월 이십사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소비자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사월 주택가격 전망 소비자 동향 지수는 백일로 전월보다 육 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. 이 지수는 일 년 뒤 주택가격에 대한 소비자 전망을 보여주는 지표로 백보다 높으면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응답하는 가구수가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주택가격 전망 지수는 작년 십일월 백이였다가 십이월에 구십삼으로 크게 하락하여 네 달째 백 밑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. 한은 통계조사팀장은 이러한 현상에 대해 수도권을 중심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세가 완화되고 거래량이 소폭 회복한 흐름이 반영된 것 같다고 말하였습니다. 이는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소폭으로 하락해 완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서울 아파트 가격은 사월 첫째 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오르며 삼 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가격이 오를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?